오늘은 메뉴 1-2부터 시작합니다. 1-1에 이어 화질에 관련된 메뉴 설명과 촬영 시 자주 변경하게 되는 드라이브 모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1-2 메뉴에 장시간 노출 NR, 즉 noise reduction이죠. 이것을 켜놓으면 장노출을 했을 때 노이즈를 덜 생기게 하지만 촬영한 시간만큼 노이즈 감소를 진행하므로 그 시간 동안 다른 촬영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끔으로 하고 사용을 합니다. 고감도 ISO noise reduction은 JPG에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끔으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색공간은 sRGB와 Adobe RGB 두 가지가 있습니다. Adobe RGB의 경우 더 풍부한 색을 표현한다고 하나 웹에서 색감 변화가 있을 수 있어서 색공간을 이해하고 잘 사용하시는 분들만 사용하길 추천드립니다. 보정에서 색공간을 자유롭게 다루지 못하는 분들은 일단 sRGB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렌즈 보정에서는 음영 보정과 색수차 보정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동 왜곡 보정은 사용하지 않고 포토샵에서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 왜곡 보정을 원하시는 분들은 왜곡 보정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뉴 1-3입니다. 여기서는 촬영에 사용하는 모드를 설정합니다. 우선 드라이브 모드는 단일 촬영, 연사 등 매 촬영마다 바꾸게 되는 모드입니다. 보통은 여기서 안 바꾸고 조작키의 좌측 버튼을 눌러 촬영하면서 바로바로 바꿔줍니다. 단일 촬영은 한 장씩 촬영하는 모드, 연속 촬영의 경우 말 그대로 연속 촬영인데 촬영 속도를 high 플러스, high, middle, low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셀프 타이머 2초는 2초 후 촬영이 됩니다. 셀프 타이머 연속은 원하는 시간 후 원하는 장수가 찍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10초 3장이면 10초 후 3장이 찍히게 됩니다. 각 셀프 타이머는 좌우로 넘기면 촬영 시작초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연속 bracket은 bracketing 촬영을 연속으로 하는 모드입니다. 여기서 잠시 뒤로 넘어가 bracket 설정을 보겠습니다. Bracket 설정은 bracketing 촬영의 설정입니다. Bracket self timer 시간을 off, 2초, 5초, 10초 등으로 설정할 수 있는데 off로 하는 경우 셔터를 쭉 누르고 있어야 bracketing 촬영이 됩니다. 셔터를 누르고 있다 보면 흔들릴 수 있으므로 bracket self timer 시간을 2초 이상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Bracket 순서에서 bracketing 결과물의 이미지 순서를 정할 수 있습니다. 0, 마이너스, 플러스는 중간 노출, 어두운 노출, 밝은 노출 순으로 촬영을 하는 거고, 마이너스, 0, 플러스는 어두운 노출, 중간 노출, 밝은 노출 순으로 촬영을 합니다. 편하신 걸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마이너스, 0, 플러스를 사용합니다. 다시 드라이브 모드로 돌아갑니다.
연속 브라켓 아래 모드들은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Pixel Shift M 촬영은 5장의 사진으로 고품질의 사진을 만들 때 쓰는 기능인데 평소에는 거의 쓰지 않는 기능이므로 끔으로 해두시면 됩니다. 나머지 기능도 사용도가 떨어지는 기능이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1-4입니다. 촬영 모드가 이어집니다. 간격 촬영 기능은 릴리즈가 없을 때 인터벌 촬영을 하는 기능입니다. 촬영 간격과 횟수를 정할 수 있으며 촬영 간격은 1에서 60초, 촬영 횟수는 1에서 9999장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바꿀 때마다 촬영 시간에 시간이 얼마나 소요되는지를 계산해 줍니다. 단, 노출은 30초까지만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릴리즈가 없을 때 참 감사한 기능입니다. 이때 촬영 간격 우선을 켬으로 하면 조리개 우선 모드 같은 반자동 모드에서 노출 시간을 촬영 간격보다 길어지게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촬영 간격을 5초로 하고 촬영 간격 우선을 켬으로 하면 간격 촬영 시 노출이 5초보다 더 필요해도 노출을 5초까지만 합니다. 끔으로 하면 촬영 간격에 상관없이 노출이 필요한 만큼 노출이 진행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촬영 시 순간순간 바꾸고 설정에 익숙해야 하는 메뉴이므로 잘 익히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